여러분 혹시 이 영상 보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딱 30초만 집중해주세요. 매년 봄, 여름만 되면 찾아오는 잔디와의 전쟁. 무거운 예초기 들고 낑낑대고 엉킨 전선 때문에 발에 걸려 넘어지고 퀴퀴한 기름 냄새에 머리까지 아파오셨죠? 그런데 만약 이 모든 고민을 단번에 해결해주고 잔디 깎는 일이 마치 공원 산책처럼 즐거워지는 기적 같은 제품이 있다면 어떠시겠어요? 제가 직접 써보고 너무 좋아서 기절할 뻔했습니다. 네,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의 잔디 깎기 인생을 통째로 바꿔줄 단 하나의 제품. 오늘 이 영상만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다음 잔디 깎기는 완전히 다른 경험이 될 겁니다. 자, 그럼 그 혁명의 정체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오늘은 정말 잔디 깎기의 혁명을 가져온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혹시 아직도 무거운 가솔린 예초기나 엉키는 전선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계신가요? 이제 그 고민은 완전히 끝내셔도 좋습니다. 바로 이 그린웍스 40V 충전식 잔디 깎기만 있다면 말이죠. 디자인부터 보시죠. 세련된 블랙과 그린 컬러 조합이 정말 예쁘지 않나요? 이건 그냥 잔디 깎는 기계가 아니라 여러분의 정원을 멋지게 가꿔줄 파트너입니다. 제가 이 제품의 장점을 낱낱이 파헤치고 왔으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분명 구매 버튼을 누르고 싶어지실 겁니다. 첫 번째, 바로 놀라운 편리함입니다. 가솔린 예초기는 무겁고 기름 냄새도 심하고 시동 거는 것도 어렵잖아요. 전선식은 작업 반경이 제한되고요. 하지만 이 제품은 다릅니다. 이 강력한 40V 리튬이온 배터리 덕분에 선 없이 자유롭게 어디든 갈 수 있어요.
그렇지. 작동하게 되고, 이거는 배터리 통이다. 배터리 두 개 넣을 수 있다는 이야기야.
그 예비통 안에 넣고 바로 넣고.
제가 직접 배터리를 보여드릴게요.
안에 넣고, 바로 그냥 잡아 넣어버리면은 바로 이제 시동 걸면 된다는 이야기네.
이렇게 가볍고 충전도 간편합니다. 배터리 하나로 꽤 넓은 면적의 잔디를 깎을 수 있으니 가정용으로는 정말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거 넣고 요거 연결시켜.
두 번째 장점은 바로 기대 이상의 강력한 성능입니다. 배터리식이라서 힘이 약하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처음에 그랬습니다. 하지만 직접 써보니 완전히 생각이 바뀌었어요. 꽤 길고 무성한 잔디도 막힘없이 시원하게 깎아냅니다. 마치 산책하듯 가볍게 밀고 다니기만 해도 잔디가 깔끔하게 정리됩니다. 심지어 이렇게 울퉁불퉁하고 풀이 많은 곳에서도 멈추지 않고 잘 깎여요. 이건 정말 혁명입니다. 세 번째, 세심한 디자인과 사용성입니다. 손잡이 높이를 사용자에 맞춰 조절할 수 있어서 허리 숙일 필요 없이 편안하게 작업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의 또 다른 장점은 바로 잔디 수거함입니다. 깎인 잔디들이 이렇게 뒤에 있는 커다란 백에 깔끔하게 모이는 것을 보셨죠? 작업 후에 빗자루로 쓸어 담을 필요 없이 그냥 이 백만 쏙 빼서 버리면 끝.
이거 뭐?
시간도 아껴주고 뒷정리도 정말 간편해집니다.
그렇지.
마지막으로 경제성과 편리한 유지보수입니다.
작동하게 되고, 이거는 배터리 통이다.
가솔린 예초기는 기름값에
배터리 두 개 넣을 수 있다는 이야기야.
그 예비통 안에 넣고 이거 바로 넣고.
엔진오일 교체, 시동 문제까지 골치 아프잖아요.
안에 넣고, 바로 그냥 잡아 넣어버리면은 바로 이제 시동 걸면 된다는
이 제품은 그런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기름이나 오일이 필요 없고
이거
이야기네.
배터리만 충전하면 언제든 바로 쓸 수 있어요.
넣고 요거 연결시켜.
기계치인 저도 전혀 어렵지
아, 넣고.
그래야
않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이 안전비리야.
초보자도 전문가처럼 멋진 잔디밭을 만들 수 있어요.
연결시키면 된다. 오케이.
자, 어떠신가요? 이 멋진 그린웍스 40V 충전식 잔디깎기 하나면 여러분의 주말이 달라질 겁니다. 힘들고 지치는 노동 대신 여유롭고 즐거운 정원 가꾸기로 바뀌게 될 거예요. 제가 직접 하나하나 확인하고 써봤는데요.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여러분의 정원을 완성해보세요. 더 자세한 정보와 구매는 아래 더보기란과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다음에도 여러분의 시간을 아껴줄 좋은 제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